전에 축구연합회장을 한 경험도 있고 또한 그 축구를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 그 축구협회를 정말 공정하고 투명하게 할 것이고요. 그 여러분들의 있는 곳에 우리 축구협회가 제가 항상 같이 하겠습니다. 또 그 우리 안산에 있는 중앙축구위는 정말로 그 모범적인 팀이고요. 지금 이렇게 좀 노쇠가 됐지만은 안산시 60세 대표팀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항상 그 존경하고요. 축구협회와 축구협회장이 왜 존재하는 것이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축구협회장이 왜 존재하는 겁니까? 여러분들의 운동할 수 있는 조건, 운동할 수 있는 것들을 대변해서 대표해서 시나 체육회나 여러 할 수 있는 것들을 뺏어오는 게 협회장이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축구협회가 왜 존재하는 거냐? 축구협회는 여러분들이, 축구인들이, 동호인들이 무엇인가를 원했을 때 그 자리에서 행정적으로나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중앙축구위나 신우축구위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정말로 그 축구협회장과 축구협회는 낮은 자세로 겸손한 마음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항상 같이 하겠습니다. 2020년도에 좀 많이 부려주시고 필요한 게 있으면 축구협회로 연락을 해주시고 운동장 문제라든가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공이라도 물이라도 필요한 게 있으면 항상 축구협회 연락을 하면 돈이 없으면 제 사별에 살아서 충실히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 우리 중앙축구회 시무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그 같이 해주신 우리 저의 친정 우리 신우축구회 형님들 동생들도 앞으로 다치지 마시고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요, 우리 회장님, 최영석 회장님 잠깐 예. 축구협회가 뭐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하고요. 이건 화장품 세트인데요. 화장품 세트인데 우리 회장님 1년 동안 우리 중앙축구를 위해서 고생하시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선물을 하는 겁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서 가십시오.
예.
네, 반갑습니다. 중앙축구회 2020년도 올 한 해 큰 사고 없이 운동만 열심히 해주십시오. 그리고 60대 신설됐으니까 한 두 개 대회 우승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0년 회장을 맡은 이호철입니다. 우리 오늘 중앙축구회 시무식을 축하드리고, 중앙축구회가 실버 회원이 제일 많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실버 축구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무튼 올해 다치지 마시고 그 우승도 많이 하시고 건강하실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0년 회장을 맡은 최용석입니다. 일단은 심성보 연합회 회장님 저기 당선을 축하드리고요. 네. 오늘 이 자리에 와서 날씨도 좀 깔끔한데 참 좋은 날 잡은 것 같아요. 일단 연합회 회장님들하고 임원진들하고 그다음에 60대 실버 회장님하고 신우 저기 회원들 회장님들 더불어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2020년도는 거짓말이라 항상 신우하고 많이 경기를 많이 할 건데 앞으로도 참 다치지 않고 했으면 좋겠어요. 신우하고는요. 그 연합회는 진짜 저희가 뭐 해줄 건 없고 항상 이렇게 자주 뵙고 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고요. 올해 2020년도는 다 같이 가정이 행복하고 진짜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배 다음 회장. 봉투는 좀 이따 알아서 내고 다음에 우리 저 축구 협회장님께서
받으려고 입은 적게 벌리고 있는데.
자, 우들이
항상 건강하고 건강하십시오.
1배.
감사합니다.
3배. 예. 그 다음에 봉투는 알아서 내시고 다음은 실버 저 회장님. 실버.
한번만 열어주세요.
이걸 국물 저걸 찍어야 돼, 저거.
아니 먼지만 이렇게 살짝 그냥. 네, 먼지만.
오.
네, 됐습니다. 이건요?
오, 이게 끝내주는 거네, 유황돼지.
안녕하세요, 형님.
여기 오면 또 우리 의원님 또 있잖아.
안녕하세요.
예.
지금부터 2020년 부곡축구회 시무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2020년도 새로 선출된 회장님 최경수 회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0년도 신임회장 최경수입니다. 이렇게 저희 오늘 2020년도 부곡축구의 시무식을 위하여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하여 주신 우리 민생에 관련된 그 도의원님, 시의원님도 오시고, 우리 특히 그 안산시 축구협회 심성보 회장님 또 오셨고, 그다음에 우리 임원진 여러분들 고맙고, 예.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우리 부곡축구회 또 우리 회원님들 아니겠습니까? 또 이렇게 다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 오늘 또 이렇게 겨울 날씨답지 않게 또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예.
예, 또 네, 저희 오늘은 저희 부곡축구의 그 2020년도 시무식을 하는 날이고 또 이 새해를 건강하고 또 즐겁게 하기 위한 그 출발점이 와 있는데요. 참 설렘도 되고 부담도 약간은 됩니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정성껏 준비한 음식도 드시면서 2020년도 우리 한 해 부디 무탈하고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가 무엇으로 뭉쳤습니까? 축구로 뭉치셨죠? 이 지역 의원님도 계시고 하시지만 그래도 우리 협회장님이 오셨으니까 협회장님이 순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심성보 축구협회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한 말씀 인사 말씀 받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여러분들 운동하는 모습 정말 이렇게 보기 좋습니다. 축구의 시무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면서요. 먼저 우리 축구협회 임원을, 봉사하실 임원을 잠깐 소개를 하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년 동안 대회를 4번 하는데요. 거기에서 중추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경기수석, 전장열 경기수석을 소개합니다. 또 경기를 함에 있어서 또 심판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심판위원장, 최혁규 심판위원장을 소개합니다. 우리 축구협회에 여러분들의 종이 있습니다. 우리 한신 전무이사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우리 문기영 사무국장 어디 있나요? 예, 문기영 사무국장 잠깐 나와서 인사 먼저 하고.
네, 반갑습니다.
예, 문기영 사무국장입니다. 그리고 사무실에 지현주 실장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부곡축구의 시무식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축구협회와 축구협회장이 왜 존재하는가? 왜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축구협회는 여러분들 축구인들 각 단위 축구의 31개 각 지역에서 운동하고 축구를 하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축구협회가 필요한 것이고요. 축구협회장은요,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봉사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부곡축구도요, 우리 2020년도 우리 축구협회를 최대한도로 돕기도 하겠지만 많이도 이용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필요한 곳에 축구협회와 협회장이 항상 같이 하겠습니다. 운동장 문제, 또한 여러분들 필요한 축구공, 여러분들이 필요한 물, 필요한 게 있으면 축구협회 문을 항상 두드려 주시면 항상 두 손에 무거운 거 들고 항상 같이 하겠습니다. 알았습니까? 네. 정말로 우리 부곡축구인은 우리 김철민 의원님이 겁나게 좋아하는 곳입니다. 또한 우리 정승현 의원님도 함께 계시고요. 시의원님이 또 두 분도 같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축구협회가 항상 축구 동호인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리고 낮은 자세로 하는 그런 축구협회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축구협회가 2020년도에요. 60대 대회를 개최합니다. 우리 부곡축구인은 이제 나이도 좀 이렇게 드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사실은 그 축구인 동호인 중에서 60대가 제일 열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2020년도에는 60대가 어디 갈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2020년도에는 60대를 첫 대회부터 개최를 할 테니까 좀 많이 운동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좋은 성적 내시고요. 두 번째로는 안산에 축구장을 하나 만들어집니다. 2020년도에 저쪽 그 단원병원 앞에 보면 공원이 있습니다. 거기에 68m, 105m로 해서 축구장이 하나 또 만들어집니다. 또 와스타디움 옆에 보조경기장이 있습니다. 보조경기장에 스탠드가 5,000명 규모의 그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전용구장 비슷한 그런 경기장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것들이 항상 여기 지역구인 김철민 의원님과 같이 해서 여러분들과 축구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축구협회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성원해 주실 거죠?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최용석 <laughs> 최 회장님 잠깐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축구협회가 뭐 아직은 넉넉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더 무거운 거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이게 남자가 밖에 나가서 활동을 하려고 그러면은 그 사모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모님 그 갖다 드려 화장품 한 세트 제 이렇게 선물합니다.
간략하게 이렇게 해주신 분들이 제일 고맙습니다. 우리 정승현 도의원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자, 늘 함께해서 즐겁습니다. 우리 부곡축구의 화이팅!
야, 역시 우리 지역구 시의원님들을 모시겠습니다. 주미희 의원님하고 유재수 지금 같이 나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도 부곡 축구의 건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꼭 이렇게 다치지 마시고요. 건승하십시오.
자, 전체 차렷 경례. 회장님 먼저 해가지고서 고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봉투가 어디 있습니까?
봉투 저쪽에 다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쪽에 있어요. 보이는 데 줘야죠.
아우.
예, 예. 아, 제가 그 사무장을 처음 하다 보니까는 경험이 없습니다. 이해 좀.
우리 부곡축구회 안 다치고 무탈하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거 음주인데? 안 되는데? 어?
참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갑니다. 근데 나는 누가 찍어, 씨.
우리 저기 축구협회 회장님 시성. 우리 요분은 아시죠?
네.
문기영 사무국장님.
안녕하세요.
오래 하시네.
<laughs> 저도 말뜻하게 남나 본데.
오래 하셔. 그러니까 오래 하셔.
회장님 이거 부곡은 60대가 되죠? 63년부터 하려고 그래. 63년생부터요.
그러니까 저 총회 때 말씀하셨잖아요.
네.
63년 정도 되면은 여러 명 나오죠.
네, 나오죠.